샬롬, 오늘 설날 아침입니다. 우리 민족 명절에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부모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우리 조상들의 그 수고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설날 아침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올 한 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이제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남정복 장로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사 자녀 삼아 주시고 지난 한 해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켜 보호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모여 한 마음으로 감사의 예배를 드리오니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시는 박정훈 담임 목사님의 영혼신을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함께 하셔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 이 자리에 임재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심히 아름답다 하신 주님, 우리 가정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 천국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를 낳으시고 사랑으로 돌보신 부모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주 안에서 순종하여 잘 공경하게 하시고 형제가 연합하여 화목하게 하시며 우리의 자녀들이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믿음과 실력의 인재로 자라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맡겨진 곳에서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 허락하신 아내와 남편을 신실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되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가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의 공급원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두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설날 아침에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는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설날이 이렇게 2월 달에 있으니까 우리가 새해를 시작한 한 달 조금 정리해보고 다시 시작하는 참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라 명령하셨는데 세 가지 절기를 명령하셨어요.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꼭 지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초막절은 추수가 다 끝나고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하는 그런 절기예요. 그런데 그 초막절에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감사로 한 해를 마감을 하지만 또 다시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언약을 기억하면서 새해를 준비하도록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그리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을, 이레 동안을 지내면서 광야 생활을 재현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그때 우리 조상들이 맺은 언약이 지금도 유효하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이레 동안 초막절에서 지내는데 중요한 한 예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물봉헌 예식입니다. 광야에 물 구하기 어려운 그 지역. 그런데 거기서 물봉헌 의식을 진행을 합니다. 아침에 백성들이 다 모입니다. 그러면 뿔나팔을 불고 나무가지 다발을 막 흔들고 환호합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서 길어온 물, 귀한 물을 제단에다가 바치는 의식을 합니다. 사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조상들이 광야에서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가장 괴로운 일이 물의 문제였습니다. 목마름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매일매일 물이 너무너무 간절했고 절실한 그런 일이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해 주셨어요. 마라의 쓴물을 달게도 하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도 하시고 그렇게 물을 공급해 주셨어요. 지금 사실 이 초막절 지금 이 시기는 추수를 마치고 모든 것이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추수할 곡식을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거 대신 매일 물을 봉헌하는 그런 이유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광야를 잘 지냈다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거는 예수님께서 초막절의 명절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사실 모든 것이 풍족하고 윤택한 시기, 감사와 축제의 시간, 그런 시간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그 풍성함보다는 지금 현재의 풍요로움보다는 궁핍할 때 어려운 가운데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럴 때 하나님이 찾아주셨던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물이 필요할 때 물을 공급해 주셨던 하나님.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이 초막절에 예수님은 목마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생수의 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 8장에 보면 그 땅에 들어가면 산지와 계곡에 물이 흐른다. 물에 대해서 또 강조하시거든요. 그만큼 생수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가난해서 망하는 나라는 없었습니다. 천하를 호령했던 그 로마도 사실 부요하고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할 정도로 넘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넘치는 것 때문에, 그 풍요로움 때문에 목마름을 잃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의 경험도 보면 성전에 재물이 넘쳐나고 기름진 그런 것들이 있었을 그 시기에 그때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오히려 빈궁한 시절에 하나님을 찾고 모자르는 시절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새해를 맞이하면서도 코로나19가 우리를 쉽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이 쉽지 않고 올해도 한 해를 전망하면서 뭐가 될까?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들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곤고해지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분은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만나자고 요청하시는 거예요. 새해 설날 첫날 아침에 우리가 다 그 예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주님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목마름, 이 갈증을 채워주실 분은 주님이세요. 주님, 우리에게 그 은혜를 공급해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새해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시작합니다. 올 한 해 동안 목마를 때마다 주님을 찾으세요. 그때마다 새 힘, 새 물, 생수의 강을 흘러넘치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목마른 이 갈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때마다 하나님은 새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기도가 되고 또 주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그 은혜의 시간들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 온 민족이 기뻐해야 할 설 명절입니다. 이 설 명절 아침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깊은 곳에 갈증이 생길 때 주님, 그 목마름 속에 하나님 생수의 은혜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목마름을 깨닫고 목마름을 따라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할 때마다 주님 채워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찾으라 찾을 것이요, 구하라 구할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주께서 그럴 때마다 주시는 은혜로 한 해를 복되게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설날 아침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앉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못한 가족들도 있지만 분명히 오늘 우리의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 가족들 있는 자리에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동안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게 꼭 지켜주시고 우리의 부모님들이 평안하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의 가장들 열심히 일하게 할 때 일하는 자리에 복을 내리셔서 손이 수고한 대로 거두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내들, 엄마들에게 복을 내리셔서 하나님, 그 손길로 준비되는 모든 음식들이 우리 온 가족의 건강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엄마들의 기도들이 온 가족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말씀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자녀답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있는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게 하시고 꿈을 키워가며 밝은 눈을 허락하셔서 믿음과 실력의 인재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모여 예배 드릴 때마다 천국 하늘문을 다 여시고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있는 자리가 천국이 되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날 아침 온 가족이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해 동안 평안을 누리며 즐거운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의 가족을 지켜주시며 말씀으로 깨닫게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일터 위에 만나는 이들 그 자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새해 서로 인사들 하시고 세배하면 세뱃돈도 부모님 많이 드리시고 그리고 오늘 아름다운 식사들 나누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